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작은 유튜버 궁금하기예요. 이번에 알리에서 굉장한 걸 발견했어요. 바로 애플 맥세이프 충전기인데요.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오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알리에서는 이만 원대로 판매하고 있어요. 판매자 아이디도 애플 스토어라고 적혀 있어서 굉장히 신뢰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정품을 반값에 구매하면 너무 이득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고자 해요. 지금 보시면 오른쪽이 정품 충전기 박스인데요. 외관상으로 봤을 때 뭐 거의 똑같다 할 정도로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데 이게 국가마다 다른지 아주 약간씩 차이나는 모습은 볼 수가 있는데요. 알리 제품은 이천이십 년에 제조가 되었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한 제품은 이십일 년도 생산 제품이네요. 일 년 정도 차이가 나니까 디테일적인 부분이 바뀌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감안을 해야겠죠. 가품인지 정품인지 아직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명칭은 알리발 충전기 그리고 정품 충전기라고 할게요. 뭐 박스만 본다고 정가품을 구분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한번 열어서 확인을 해볼게요. 제품을 열어보면 뭔가 처음 보는 인증서 같은 게 있는데 정품은 이게 따로 없어요. 이건 국가마다 다를 수도 있는 걸까요? 정품과 함께 비교를 해보니까 외관상으로는 큰 차이는 느끼지 못하겠어요. 거의 똑같다? 크기도 완전히 동일하고요. 길이는 거의 비슷한데 정품이 좀 미세하게 더 길어요. 이게 너무 똑같아서 헷갈릴까봐 좀 걱정했는데 정품은 이전 리뷰 때 긁어놓은 흔적이 있어서 쉽게 알아볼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무게를 확인해보면 알리발 제품이 삼십사 점 오 그램, 정품이 오십일 점 육 그램으로 무게 차이가 좀 있는데 선을 제외하고 측정해보니 삼십오 점 오 그램, 알리발 제품은 이십오 점 이 그램으로 약 십 그램 정도 차이가 나네요. 전력을 확인해서 보면 알리발 제품이 팔 점 팔육 볼트에 일 점 일사 암페어로 약 십 와트, 정품이 오 볼트에서 일 점 일이 암페어로 약 오 점 육 와트, 알리발 제품이 기본 전력량이 더 높은 게 확인이 되네요. 맥세이프 애니메이션은 두 제품 다 동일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알리 제품이 애니메이션이 나오는 게 정품보다 조금 늦어요. 자력을 확인해보면 뭔가 큰 차이는 아니지만 정품이 좀 더 강하다는 느낌이 드는 건 기분 탓일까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 방법을 고민하다가 마침 저에게 magnetic view가 있어서 이걸로 자석의 모양을 좀 더 자세하게 볼 수가 있겠네요. 알리발 제품은 이렇게 테두리에 자석이 잘 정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정품도 확인을 해보면 이건 틈이 없이 완전히 둥근 모양이네요. 이렇게 만들면 뭔가 다른 차이점이라도 생기는 걸까요? 이걸로는 정확하게 알 수 없을 것 같아서 어떡하지 고민하던 와중에 마침 저에게 좀 더 전문적인 장비가 있다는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건 자력 측정기인데요. 자석의 세기를 측정할 수 있는 장비예요. 이걸로 자력을 확인해 보니까 알리발 제품은 최고 수치가 육십 점 육, 정품이 칠십일 점 영으로 자력이 좀 더 높은 게 확인이 되네요.
음, 일 년 동안 제품이 개선되면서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까요? 한번 분해를 해보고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그런데 이게 조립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그런지 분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열풍기를 구매해둬서 정말 다행이네요. 이걸 이용하면 좀 더 쉽게 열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열리라는 제품은 안 열리고 옆에 시트지만 녹아내리면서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 때쯤 뚜껑이 열리더라고요. 예상했던 것 같이 코일이 감겨있는 모습이에요. 코일 부분을 열어보니 내부에 회로가 보이는데요. 그럼 정품도 한번 열어서 비교를 해봐야겠어요. 음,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분해 무편집본은 영상 마지막에 올려둘 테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 확인 부탁드릴게요. 뭐 어쨌든 열어내는데 성공했어요. 비교를 해보면 정품에는 뭔가 회로 같은 게 덧대어 있는데 이게 전자파 차단과 관련이 있어 보이는데 정확한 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상태로도 애니메이션이 나오나? 아, 잘 나오네요. 알리발 제품은 정상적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두 개를 자세히 비교해보면 코일이 살짝 다른 느낌인데 정품에 비해서 알리발 제품은 코일이 좀 얇은 느낌? 회로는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보고 싶은데 그냥은 안 열려서 이 차 분해에 들어갈게요. 이게 자석에 붙는 철로 만들어져 있는데 분해를 하다 보니까 이쁘게 안 빠지고 자꾸 깨지더라고요. 그래도 분해는 성공했어요. 이렇게 열심히 뜯었는데도 회로는 또 철판에 막혀 있네요. 아마도 혹시나 발생할 화재에 대비해서 이렇게 만든 거겠죠? 이래서는 비교를 해볼 수가 없는데 다시 삼 차 분해에 들어갈게요. 처음 분해해보는데 이렇게까지 스무스하게 분해를 한다는 건 어쩌면 나 꽤나 재능 있을지도? 철판을 제거하고 회로를 비교해보면 뭔가 다르다는 건 알겠는데 뭐가 뭔지 잘 모르시겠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마도 정품은 안전장치나 아이폰을 인식해서 십오 와트까지 충전 속도를 높이는 칩 같은 게 들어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다르다는 건 확실히 알 수 있었으니까 알리발 제품이 가품일 확률은 굉장히 높은데 이게 제조 날짜가 일 년이 차이가 나서 백 퍼센트 이게 가품이라고 단정 지을 순 없지 않을까요? 다행히도 이십 와트 충전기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이건 정품과 제조 연월이 이십일 년 구월로 똑같아서 확실하게 비교하고 판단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이 충전기 비교도 빠른 시일 내에 준비를 해볼게요. 그럼 오늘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